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머스크, 재택근무 반대, 출근 싫으면 테슬라 떠나라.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재택근무를 반대, 임원들에게 사무실 출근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 블룸버그, 로이터 통신 등은 머스크가 테슬라 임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사무실 출퇴근 체제로 전환할 것을 요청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최근 트위터를 통해 머스크가 테슬라 임직원들에게 보낸 이메일로 보이는 사진이 게재됐다. 메일의 제목은 원격 근무는 더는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발신인은 머스크였고 수신인은 테슬라 임원들이었다. 이 메일에서 머스크는 원격 근무를 원하는 사람은 최소 주 사십 시간을 사무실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테슬라를 떠나야 한다. 이는 우리가 공장 노동자들에게 요구하는 것보다 적다고 했다. 이어 출근과 관련해 반드시 테슬라 본사여야 하고 업무와 관련 없는 원거리 지사는 안 된다고 덧붙였다. 테슬라는 이 같은 메일에 대해 공식 확인하지는 않았지만 로이터는 두 명의 테슬라 관계자에게서 메일의 진위를 확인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이 같은 방침은 사실상 원격 근무는 불가하고 사무실 출근을 강제하겠다는 의미라고 봤다. 한편 페이팔에서 머스크와 함께 일했던 벤처 투자자 키스 라보이스는 지난 사월 트위터를 통해 머스크가 스페이스X에서 커피를 마시기 위해 줄을 서며 어슬렁거리는 한 무리의 인턴들을 봤다고 전한 바 있다. 라보이스는 당시 머스크가 모든 인턴을 해고하겠다고 위협했다면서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면 트위터 직원들이 각성할 것 같다고 했다. 트위터는 영구적인 원격 근무를 허용하는 대표적 기업이다. 블룸버그는 이번 머스크의 이메일이 그가 트위터를 인수하면 트위터의 정책도 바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분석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아이패드 공장 중국서 베트남으로 이전, 탈중국 시동. 애플이 아이패드 생산시설 일부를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등 탈중국에 나서고 있다고 경제 전문 매체 씨엔비씨가 보도했다. 씨엔비씨는 일본의 니케이를 인용 애플이 현재 중국에 있는 아이패드 생산시설 일부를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하이 전면 봉쇄로 애플이 막대한 타격을 입었기 때문으로 생산지 다변화를 추구하는 것으로 보인다. 지난 실적 발표 때 애플은 아이패드 매출이 전년 대비 일 점 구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다. 팀 쿡 최고 경영자는 매우 심각한 공급망 경색을 겪었다고 토로했다.
루카 마에스트리 최고 재무 책임자도 상하이 봉쇄로 인한 공급망 경색으로 총 매출이 최고 팔십억 달러까지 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앞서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도 애플이 탈중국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지난달 이십일일 애플이 탈중국을 추진하고 있으며 인도와 베트남이 대안이라고 전했다. 인도는 인구가 많고 인건비도 싸다. 저렴한 비용에 생산을 할 수 있고 대규모 소비시장도 확보할 수 있는 것이다. 애플 아이폰을 하청받아 제조하고 있는 대만 폭스콘은 이미 인도에 공장을 개설했다. 그러나 단점이 있다. 국경 분쟁으로 중인 관계가 좋지 않아 중국에 기반을 둔 부품업체들이 인도 진출을 꺼린다는 점이다. 이에 따라 동남아가 대안이 될 수 있다. 특히 베트남은 매우 유력한 후보지다. 베트남은 이미 애플의 라이벌인 삼성전자의 휴대폰 제조업이다. 이에 따라 관련 산업이 발전돼 있어 애플이 이를 이용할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베트남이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고 사회주의 국가여서 중국의 부품업체들도 진출에 부담이 없다고 더블유에스제이는 전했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BoA 반도체주 중 엔비디아가 톱픽. 미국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를 최선호주로 꼽았다. 비벡 아리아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널리스트는 엔비디아 주가가 기업 가치에 비해 과도하게 떨어졌다는 의견을 냈다. 그는 최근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중국 규모의 경기 침체 우려로 하락했지만 이들 기업의 잉여현금 흐름 마진율은 최대 이십삼 퍼센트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두 배 수준이라고 분석했다. 아리아 애널리스트는 반도체 대형주 중 엔비디아를 최선호주로 꼽으며 목표 주가로는 이백칠십 달러를 제시했다. 이날 엔비디아 주가는 백팔십삼 점 이 달러로 마감했다. 올 들어 삼십칠 점 칠일 퍼센트 급락했다. 아리아 애널리스트는 엔비디아 주가가 사십칠 퍼센트가량 상승 여력이 있다며 엔비디아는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전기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 성장의 수혜를 볼 것이라고 평가했다. 과거 반도체 기업들의 제품이 컴퓨터, 스마트폰 등에 주로 쓰였다면 이제는 성장성이 큰 다양한 산업에 확대 적용되고 있다는 설명이다. 그는 또 중국 도시 봉쇄가 해제되면 투자자들이 반도체주에 다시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다고 봤다. 아리아 애널리스트는 마블 테크놀로지, 에이엠디 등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클라우드 컴퓨팅 성장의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된다고 분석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유럽연합, 대만 TSMC와 반도체 고위급 협상. 유럽연합과 대만이 반도체와 관련해 고위급 협상을 벌일 예정이라고 로이터가 보도했다. 유럽연합은 지난 이월 유럽 반도체법을 공개하며 세계적 반도체 기업 TSMC가 있는 대만을 중요한 파트너라고 밝혔다. 로이터의 익명을 요구한 소식통은 왕레이와 대만 경제부장이 이날 저녁 유럽연합 고위급 관리들과 화상회담을 가질 것이라고 말했다. 왕 경제부장은 어제 오후 기자들에게 대만과 유럽연합의 관계가 깊어지고 있다며 모든 분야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말했다. 대만 정부는 반도체와 관련해 유럽연합과 협력할 여지가 크다고 밝혔다. 유럽 반도체법은 최첨단 반도체 공장 설립에 관한 기금 확대를 규정하고 있다. 유럽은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반도체 부족 현상에 큰 피해를 입었다. TSMC는 유럽에 새로운 공장을 세우는 것에 대한 평가가 초기 단계라고 밝혔다. 이 회사는 미국의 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공장을 세울 계획이다. 대만 글로벌 웨이퍼스는 경쟁사인 독일 실트로닉을 사십삼억 오천만 유로에 인수하기로 합의했으나 독일의 기술 잠식 우려로 인수에 실패했다. 유럽연합은 대만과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맺고 있지 않으나 중국과 무역 및 인권 문제로 사이가 틀어짐에 따라 대만과 관계가 가까워지고 있다.